양파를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요리하면 몸에 좋을까요? 양파를 에어프라이기에 넣으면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양파의 핵심 성분. 양파에는 퀘르세틴, 황화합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양파의 조리 효과. 에어프라이 조리는 기름 없이 고온 공기로 익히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에서 수분은 줄고 단맛은 농축되며 항산화 성분 일부는 유지됩니다. 몸에 좋은 효능은 어떨까요? 특히 양파 속 퀘르세틴은 가볍게 가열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 염증 반응 완화, 산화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 건강에는 어떨까요? 익힌 양파는 위와 장 자극이 줄어 소화가 더 편해집니다. 주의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면 영양 손실과 자극 물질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 양파는 조리만 잘하면 혈관과 소화에 모두 도움이 되는 요리입니다. 온도와 시간 조절이 영양의 핵심으로 양파는 백육십에서 백팔십 도 십오 분 이내가 몸에 가장 무리 없는 에어프라이기 조리법이라는 점 기억하세요.